안녕하세요, 린쌤입니다. 오늘은 수열의 극한을 공부해 보도록 하죠. 자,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 단원이긴 해요. 음. 수열의 극한과 급수는 좀 공통적으로 문과, 이과 나눌 거 없이 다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음. 문과, 이과가 통합된다 그래도 음, 선택 과목인, 음, 이게 필수가 아닌 선택 과목인 <clears throat> 미적분 파트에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편이에요. 음. 여튼 수학이에 함수의 극한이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내용이 엄청 많이 겹쳐요. 음. 뭐 리미트와 무한대, 무한소, 뭐 수렴, 발산 뭐 이런 거는 사실상 함수의 극한이랑 거진 똑같아요. 다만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수열이라는 건 an 해서 음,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려 있죠. 음, 좀 분절성을 가지고 있어요. 함수라는 거는 이렇게 어, 선으로 나타낼 수 있을 만큼 음, 다 이렇게 연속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에이 일 점 오 이런 건 없단 말이야. 음. 수열에서는 이렇게 어, 자연수 단위로 이렇게 잘려져 있기 때문에 자, 리미트 뭐 어, 함수의 극한에 x가 a로 갈 때 fx 이런 식으로 했었던 것처럼 리미트 n이 a로 갈 때 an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. 음. 오로지 존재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. 리미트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요거밖에 없단 말이지. 그러다 보니 수열의 극한보다 훨씬 쉬울 수밖에 없어요. 좌극한, 우극한 같은 것도 없고 오로지 한없이 커질 때 뭘로 가느냐 요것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뭐 수렴이라든지 한 점에 가까워지는 거, 음. 어, 그리고 뭐 어, 한없이 커지는 거 무한대로 발산을 한다든지 어, 한없이 작아지는 무한소로 발산한다든지. 그나마 여긴 좀 재밌는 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잘려 있다 보니까 일, 이, 삼 이렇게 됐을 때 n이 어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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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찍어보면 어, 좀 확실하게 어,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런 거를 이제 진동이라고 따로 부르기도 하지만 역시나 해도 그냥 발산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. 음. 여튼 뭐 별 다른 건 없어요. 거기다가 어, 극한값을 구하는 것 자체도 어, 실질적으로 수렴할 수 있는 형태들이 몇 개 없어요. 음. 기본적으로 우리가 영분의 영꼴, 영 곱하기 무한대꼴 이런 것도 이미 배우고 있는 상태지만 음, 이런 게 딱히 존재하진 않아요. 뭐 요거는 문제에서 응용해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어, 수렴하는 경우에 대한 이야기, 음, 무한대분의 무한대 해서 요거는 차수 비교를 한다든지 유리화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, 얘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유리화를 한다든지 음, 뭐 이런 것들. 그거 외에는 크게 뭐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튼 뭐 다 함수의 극한에서 한 얘기들밖에 할 얘기가 없는 편이기 때문에 어, 잘 모르겠는 학생은 함수의 극한 편을 좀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음. 어, 어차피 뭐 수투에서 다 공부한 내용들이니까 생략하고, 음. 뭐 따지면 오히려 함수의 극한 마이너 버전이에요. 어, 그나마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이제 등비 수열의 극한인데, 음, y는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요거 정도, 요거의 극한 정도인데, 뭐 지수함수의 극한이랑 사실 다를 건 없어요. 어, 그래서 limit를 붙였을 때, 자, r이 일이라고 하면 a로 그대로 나가는 거고, 음, r이 일보다, 보통 r 절대값이 일보다 크다 그러면, 음, 일단 발산이라고 얘기를 해둡시다. 발산을 하게 되고, r 절대값이 일보다 작게 되면, 음, 어떻게 돼? 일보다 작은 수를 계속 곱하면, 어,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팔분의 일, 십육분의 일 점점 작아지죠. 어, 일은 계속 곱하면 일인 것처럼 일보다 작은 애들은 계속 곱하면 영이, 영에 항상 가까워집니다. 그래서, 음, 영으로 가게 되죠. 음. 상황에 따라서, 어, 좀 다르긴 하겠지만 r이, 음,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일 때는 수렴을 하게 되고요. 어, r이 일보다 크거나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발산을 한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 자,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생각해보면 음, a 마이너스 a, a 마이너스 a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? 어, 이런 거 진동이라 그랬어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음, 이렇게 진동하는 것도 발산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죠. 그래서, 어, 마이너스 일은 발산 쪽에 포함을 시키고 일은, 어, 한 값으로 수렴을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으니까, 음, 이것도 수렴으로 넣으면 된다. 뭐 이런 거? 음, 그리고 뭐 지수함수 그래프. 음, 지수함수에서 생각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는 a가 일보다 클 때, 이렇게 되는 거는 음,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, 어, y는 a의 x승의 그래프에서 요거 했었죠. 음, 그러니까 한없이 작아져서 점점 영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. 음, 얘는 무한대로 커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그래프를 기억하는 정도만 해도, 음, 어렵지 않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왜 미적분이라는 이과 전용 과목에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는, 어, 쉬어가는 수준의 단원이니까 그냥 유형편에서나 보도록 하죠. 그럼 이만 안녕.